백정현이 선발로 나섰습니다. 올 시즌 11경기에 등판해 3승 4패 1세이브 3.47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화를 상대로는 시즌 첫 등판입니다. 한화는 김민우를 마운드에 세웠는데요. 지난 5일 삼성전에서 6실점하며 패전한 바 있습니다. 강경학의 1타점 적시 2루타로 선취점을 가져가는 한화이글스. 반면 상대 선발 김민우의 이렇다 할 안타를 쳐내지 못하는 삼성의 타선입니다. 몸에 맞는 볼과 볼넷으로 어렵게 만든 만루 기회에 강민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7구를 노려봤지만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한화는 이용규의 1타점 적시 2루타와 강경학의 1타점 적시타로 2점을 더 달아납니다. 이제 점수차는 넉 점입니다. 8회 초 강민호에게 두 번째 찾아온 만루 찬스. 그러나 이태양의 포크볼에 결국 또다시 삼진으로 물러나고 맙니다. 9회 2사 주자 1, 2루 상황에 타석에 선 구자욱에게 팬들의 응원이 쏟아지는데요. 아, 영 안 풀리는 경기입니다. 결국 땅볼 아웃으로 처리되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0대4. 여러 번의 득점 찬스를 살리지 못하고 무득점으로 패하는 삼성입니다. 어제 선발 백정현은 6이닝 동안 5피안타 2탈삼진 2실점으로 호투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면서 결국 패전의 멍에를 썼습니다. 나란히 1승씩 나눠 가진 양팀은 오늘 대전에서 주중 3연전 마지막 결투를 벌입니다. 생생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